서민은 곡소리 나는데, 서민이 곡소리 날수록 돈을 가장 많이 버는 데가 어디죠? 예, 은행들입니다. 어, 디지털 타임스라는 데에서 기사가 서민은 곡소리 나는데 이자 장사 사 대 금융 올해도 역대급 실적잔치. 사 대 금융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는 국민은행 케이비, 신한은행 신한금융, 하나은행 하나금융, 우리은행 우리금융. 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물론 여기에 오 대까지 합치면 농협이 들어갑니다. 음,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 돈 버는 데가 없죠. 삼성도 꼬라박고 있는데 에스케이나 이제 유일하게 뭐 자동차도 지금 꼬라박고 있는데 따블, 따따블의 그 실적을 내는데 그게 바로 은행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경기가 더 안 좋아지고 불안해지니까 이자가 나, 이자가 낮아도 저 같은 사람도 안전한데 큰 은행으로 가서 예금을 하죠. 문제는 그렇게 되는데 그럼 이자가 정기예금, 기본 정기예금으로 보고 이자는 낮고 대출은 또 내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예대 마진이 이만큼이에요. 그러니까 앉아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근데 이 네 개의 은행이 거의 다 흔히 말하는 공적 자금이 투여돼. 그리고 여기 있는 그, 그 개새끼들은 이, 이, 이 소위 말하는 은행원 하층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놈들은 그냥 빚장사하면서도 서민의, 그러니까 참 기가 막힌 노릇이죠. 여기 있는 양종희 케이비 회장 놈입니다. 진옥동 신한, 함영주, 하나, 임종용, 우리 이런 놈들은 대부분 내부에서 이제 승진한 애들도 있지만 외부에서 관료들이 들어와서 뭐 수십억의 어떤 연봉을 챙긴다든가 성과급 챙겨갖고 이게 이게 나라냐? 어? 이, 이 윤석열이 이 개새끼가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어, 물론 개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이런 그런 하이에나들, 이 늑대 새끼들이 서민들을 뜯어먹게끔 그들 방치한 거 아니야. 이복현이라고 하는 금감원 그냥 뭣도 모르는 새끼가 금융감독 <laughs> 원장이랍시고 검사 새끼가 와서 어, 금융감독이라고 어, 어, 원장이라고 하고 실제로 이, 이, 이 난장판을 물론 전임 정권에서도 비슷하지 했지만은 이 사 대 금융지주의 사 분기 당기 순이익, 순이익이요. 이조 사천억입니다. 작년 사 분기가 일조 삼천억이에요. 무려 일조, 일조 일천억 정도가 는 겁니다. 순이익만. 이게 다 서민들 피를 빨고 뼈를 갈아갖고 지들이 입에 쳐넣는 거예요. 이 식인종 새끼들이죠. 그죠? 어, 제가 주거래은행인 케이비은행, 케이비은행이 더 무려 이, 이백이십 퍼센트. 저도 여기 한몫했죠. 저의 피를, 뼈를 갈아서 <laughs> 제가 쎄 빠지게 돈 벌어갖고, 예? 이 그 방송국 눈치 보고, 뭐, 그, 저, 이 진행자 눈치 보고, 작가들 눈치 보고, 그래서 뭐, 제 전문성 같은 거 해갖고, 뭐, 방송 나가서 그냥 힘들게 하고, 또 유튜브도 하고 하면서 그냥 운전하고 다니면서 죽을 둥 살둥 해서 돈 번 돈을 어디에? 그래도 불안하니까 안정적인 이런 케이비은행에 넣었는데, 이자는 달랑 한 삼 점 몇 퍼센트? 이 내 돈 가지고 대출을 더블로 해갖고, 저 같은 사람, 저 같은 등신들이 있으니까 이런 놈들이 배를 그냥 불리는 거겠죠. 저 같은 등신들이 있으니까. 음, 예대마진이 너무 확대되고 있어요. 그런데 정작, 정작 서민들은 돈을 구할 데가 없어요. 음. 사 대 금융지주의 올해, 올해 순이익만 십육조, 십칠조입니다. 작년은 십오 조였어요. 어떻게 순, 순이익이 십칠 조, 이거는 무슨 뭐, 그냥 땅짓고 헤엄치기예요. 그러면 국가에서 적어도 서민들한테 이렇게 대출을 이렇게, 근데 얘네들은 또 안 해줘요. 위험한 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뭐 부동산이라든가, 그러니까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 얘네들은 작살이 나겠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담보가 확실한 것만 빌려주고 그렇게 되죠. 이 개새끼들을, 이 금융지자놈들을 만약에 내가, 난 그럴 일이 없지만 내가 집권을 하면 이 새끼들은 다 그냥 박살을 내야 되는데, 어, 서민금융을 활성화시키고, 어? 생각해보세요. 이 많은 이, 그, 이 금융회사들의 돈을 누가 갖겠습니까? 이, 이, 이 돈은 대부분 이 정치권이라든가 아니면 관료들이라든가 있는 놈들이 싹 다 이, 이 순위, 순위 몇, 십 몇 조를 다 걔네들은 챙겨주는 거예요. 얘네들은 배우일 뿐입니다. 음. 근데 정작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 기억나시죠?
사채업자한테 삼십 대 어? 어, 협박받아서 죽은 삼십 대 싱글맘 이자 일 분에 십만 원. 음. 근데 이 새끼들은 경-, 종암경찰서 놈들이 잡지도 않았어. 그런데 막 사람이 죽고 정작 알고 있었으면서도 겨우 이제 이 사채업자 한 놈을 삼십 대 남성을 대부업법, 채권추심법 위반으로 구속했어. 서울중앙경찰서. 제가 백 퍼센트 장담, 아니, 백은 좀 그런가? 구십구 퍼센트 장담하는데 이 새끼는 바지입니다. 이 구속된 놈 바지고 실제로 쩐준호 대가리는 튀었습니다. 경찰 놈들, 종암경찰서 놈들도 모르면 모르지 느낄, 알 수 있을 겁니다. 경찰도 다 공범들입니다. 나쁜 놈들이죠. 그러니까 진짜 서민들 죽어라 죽어라 진짜 그냥 피를 쪽쪽쪽 빨려갖고 그냥 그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경찰이나 수사기관 놈들은 더 사채업자를 부추겨갖고 피를 빨게 하고 정작 돈을 빌려줘야 될 그 거대 금, 금융회사나 이런 애들은 관심도 안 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론의 문제가 되고 자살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바지 애들 대충 배우 애들 데려다가 구속시키고 나머지 놈들 여덟 놈들은 불구속이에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리고 물론 이건 이제 물론 이걸 여러 가지 음, 이 경찰이란 놈, 종암경찰서이란 놈의 말이 참 기가 막히죠. 피의자를 상대로 공범과 여죄에 대해 수사하고 있다. 구체적인 수사상을 알려, 확인해주기 어렵다. 불법 채권 추심 행위를 한 추가 공범도 신속히 특정 검거하고 엄정 수사할 방침이라고 개소리를 쳤습니다. 아, 여러분, 야, 피의자를 상대로 공범 여죄 수사를 여태까지 안 하고 지금 지금 한다는 거야? 하고 있다는 거야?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건대 이 새끼들은 안 합니다. 이 하나 구속시킨 걸로 끝날 겁니다. 불법 채권 추심 행위를 한 공범을 특정 검, 검, 그, 아, 해야지. 이미 했어야지. 지금 한다고? 에라이 개새끼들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음, 대한민국 경찰이 썩어도 너무 썩었다. 무능해도 이렇게 무능한 게 아니에요. 사악한 거죠. 아, 종암경찰서 놈들 제발 반성을 해라. 반성을 구걸하는 건 너무 이상한가요? 그러니까 이, 이 사건 수사를 이렇게 엉망으로 해서 어떻게 징계라도 해라. 징계 안 하죠. 처벌도 안 하고 징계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그냥 뭐 삼십 대 싱글맘 하나 죽은 거죠 뭐. 근데 우리 주위에 수많은 삼십 대 싱글맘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불법 사채 추심 사채 해갖고 피를 쪽쪽 빨리고 그렇게 모은 돈을 이놈들은 범죄자 놈들이 또 돈놀이라고.
사실 동전의 양면입니다. 사 대 금융회사가 일 년에 십칠 조의 순이익을 낼 동안 예대마진을 통해서 돈을 구하지 못한 우리 중소상공인, 서민들, 이런 어려운 사람들은 거의 장기를 내다 파는 정도까지 이르러서 그리고 사채에 몰려갖고 죽어져. 이게 동전의 양면입니다. 여기에 수수방관하고 있는 이복현이 같은 소위 말하는 관료 귀족들, 지들도 같은 한편이에요. 그것을 이제 흔히 말하는 대행해주는 경찰 나부랭이, 소위 짭새 새끼들. 짭새 새끼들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죠. 그런 놈들. 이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음, 바뀔까요? 안 바뀌죠. 이 극악한 자본주의 시스템에선 음, 안 바뀌죠. 제발, 제발 좀, 아, 아유, 여기까지. 더 하면 이제 입이 더 걸어지니까. 그렇습니다. 음, 지금, 음, 그 김일병 사건이 그 강원도에서 홍천 아미산에서 발생한 육군 훈련병 사건 관련해 갖고 현장 지휘관들의 초동 대응 부실 정황이 드러났는데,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지난달 오전 여덟 시경 통신병 김일병이 있는데 무전병 호출 방송을 듣고 중사랑 네 명이 그 아미산으로 갔어요. 사실은 이 중사가 사실은 지가 지휘하고 갔어야 되는데 이 새끼는 밑에서 차에서 휴대전화를 사용한 거예요. 뭐 했겠을까요? 게임했을까요? 응? 저 전화질 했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 김일병은 본인 장비 이십오 점 일육, 그리고 부상당한 운전병 장비 십이 킬로그램까지 무려 삼십칠 킬로미터를 그 산길을 지구 이구지구 오르다가 오후 두 시 이십 분 비탈면에서 굴러갔고 발견됐는데 그땐 살아있었어요. 일일구 구조했는데 네 시간이 지나갔고 원주 기독병원에서 사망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왜 그러면 발견 때는 의식이 있었어. 왜냐? 그때는 녹취록에 이게 저 무전기 녹취록이 있으니까 두 바퀴 굴러갖고 몸을 움직일 수 없다. 응급실에 가고 싶다. 물이라고 했는데 그 하산한 놈이 물을 줄게라고 한 게 있으니까 살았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왜 신속하게 후송 조치가 안 되느냐. 부검 결과 오 번 목뼈 골절, 왼쪽 팔. 그러니까 굴러갖고 이렇게 된 거죠. 음.
발견 후 이십칠 분간 부대 보고 시간을 허비했어. 바로 보고했으면은, 그리고 군 헬기 구조도 못했어. 그러면 군 헬기를 못 불렀으니까 소방 헬기가 왔으니까 너무 늦었어. 근데 문제는 네 시 오십일 분에 심정지가 왔는데 오 분 후에 다쳤다고 부모한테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그때는 이미 죽은 상태에서 통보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처음. 그러니까 사실 그 하사란 놈 같이 갔어야 되는데 일병 혼자 보내서 문제가 되니까 은폐하려고 산 거를 죽여버리지 않았느냐. 살아, 살아서 하면은 말을 하니까 말 못하게 죽여버린 게 아니냐. 그리고 그래서 후송을 늦게 한 거 아니냐. 아니면 군 구조 헬기라든가 일본은 왜 되지 않았느냐. 이게 다 밝혀져야 되는 거예요. 아까운 목숨 하나가 또 희생당했습니다. 누가 그러면 해병 최, 최상병 누가 아, 자기 자식 군대를 보내려고 합니까? 네? 이런, 이런, 저 같아도 안 가요. 어떻게 혼자 삼십칠 킬로미터를 평지도 아니라 산악길을. 참, 음, 이게 이 지휘관 놈은 뭐 한 거냐. 이런 새끼들을 제대로 수사할 능력이 있느냐. 군사경찰이나 군검, 군검찰이. 이게 지금 이제 그 논란이 되고 있어요. 강원경찰청 이제 사망사건이니까 강원경찰청에 수사가 되는데 얘네들이 제대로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이고, 이게 나이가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 이 젊티 젊은 애가 이 청춘이, 아이고 참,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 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음, 일본에서는 소위 묻지마 칼부림 사건. 전 범인을 못 잡았어요. 중학생들이 삼십 초 만에 당했는데, 그러니까 일본 후쿠오카현의, 후쿠오카현의 한 맥도날드 매장에서, 그러니까 이 중학생들이 햄버거를 먹으려고 키오스크에 줄이 쭉 서 있는데 한 어떤 남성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바로 칼로, 맨 뒤에 있던 여중생이 먼저 칼에 의해서 살해당했죠. 그 뒤에 남자, 남자 중학생은 아마도 피했나 봐요. 이게 아마 좀 체격의 차이가 있고 막 그러니까 삼십 초도 그 도망갔어요. 아직 못 잡고 있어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다. 음, 사십 대인데 백칠십. 그래서 후쿠오카 경찰이 지금 찾고 있는데 쉽지 않나 봐요. 쉽지 않나 봐요.
음, 어찌 어찌 이런 일이, 어찌 이런 일이. 불과 삼십 초 만에 맥도날드 흉기 난동. 일본이 발칵 뒤집혔다. 라고. 아, 이것도 역시 소위 말하는 일본의 어떤 그런 외로운 늑대? 글쎄요. 어떨지요. 일본은, 미국은 또 위스콘신에서 뭐, 뭐, 뭐 하면 총기 난, 총기 난사죠. 한 학교에서 다섯 명이 숨지고 용의자 포함 다섯 명이 부상당했는데 위스콘신주 메디슨 카운티, 메디슨 주도에서 음, 미국은 총기는 이미 글렀습니다. 트럼프 같은 놈이 또 대통령이면 뭐 별말 다 했죠. 아, 자, 음, 우리나라에서는 사십 대 여성이 초콜릿을 나눠줬는데 수강생 일곱 명이 메스꺼움을 호소했다. 글쎄요, 인천 논현 남동구 초등학교인데 십육 일 날 어제 오전 여덟 시 이게 이제 가면서 이제 뭐 전단 나눠주면서 초콜릿 나눠주는 그런 거겠죠. 근데 먹었는데 메스꺼움. 근데 일곱 명이다. 삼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근데 유통기한은 지나지 않았다. 식중독? 글쎄. 오, 초콜릿 먹고 어지럼증? 근데 초콜릿이 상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면 음, 이 사람은 뭐냐 그랬더니 선교활동을 위해서 나눠줬다. 그러면 혹시 오랫동안 보관해놨거나 아니면 어떤 종교적 이유가 있을까? 한 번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이들이 뭐, 어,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게 나면은 사실 부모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런 게 애들 다치고 그러면. 자, 음, 여러분 그 금융사기 이런 거, 이런 저 인터넷 저 서핑하다 보면 이런 거 보여. 사기당한 돈 돌려드립니다. 사기 방지 변호사팀. 사기당한 온라인 사기당한 분 연락주세요. 변호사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광고들이 있어요. 사기 방지 상담센터. 어, 사기 방지. 제가, 제가 방송에서 계속 사기 분석원, 사기 범죄 분석 이런 거 얘기하니까 이걸 또 물론 제거 보고, 제 거 보고 그러진 않았겠지만 어, 이걸 또 범죄에 응용하는 거예요. 저는 무슨 무슨 변호사입니다. 저한테 상담하세요. 변호사비 안 받습니다. 성공보수만 주세요. 이렇게 상담을 하고 사기당한 사람을 한 번 더 사기치죠. 어떻게 사기치냐? 어, 도박 사이트에 가입한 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러니까 근데 그 명단은 한 번 사기를 당한 사람은 또 당하기 쉽다. 왜? 로펌 광고 사기에 당한 이 차 피해자는 로펌 광고 사기에 당한 그 리스트가 있죠. 그 리스트를 통해 사실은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런 것도 없이 자기가 봤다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건 타겟이 된 거죠. 실제로 가짜 변호사이거나 아니면 실제 변호사인데 사칭하거나, 그리고 실제 로펌이 있는데 사칭당하거나. 그런데 이게 사실은 실제로 이렇게 영업하는 변호사들이 있거든요. 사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사기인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서는 이런 사칭 사기는 절대 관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 번 밟힌 사람을 더 밟고 지나가는 게 악덕, 아주 그냥 사기꾼들의 수법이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 국내 최초의 누누티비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유튜브를 공짜로 볼 수 있는 우회해 갖고 그거나 뭐 이런 것들, 이 사이트에 이 누누티비라는 것이, 그러니까 K 컨텐츠를 무단으로 게시해서 사회 문제로 떠올랐죠. 이 누누티비 운영자가 잡혔어요. 근데 이놈은 티비위키, 오케이툰 다른 걸로 확장을 하고 있었죠. 웹툰까지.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게 피투피 방식입니다. 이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사람이 어떤 웹툰에 그걸 가지고 있어요. 자기는 이제 합법적으로 산 거죠. 이거를 이 누누티비를 통해서 이제 개인 간의 파일 공유라는 걸 통해서 다른 놈이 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도 공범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피투피 방식의 누누티비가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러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영리한 거죠. 그래서 이전부터 이 저작권 범죄를 다룰 수 있는 특사경을 제가 계속 얘기했는데, 문체부 저작권 범죄 과학수사대라는 게 만들어졌었나 봐요.
그래서 공조해갖고, 즉 어, 경찰, 검찰, 문체부, 국정원, 미국 국토안보부, 인터폴에서 이런 부분을 해갖고 이걸 잡았어요. 참 이놈은 대단한 거죠. 노노티비 운영자에서 그 컨텐츠를 보게 만들고 거기에다 불법 도박 사이트를 끼워놓고 또 실시간 모니터링도 하고, 그래서 트래픽 걸리면 분산시켜주고 네트워크, 전송 네트워크 기법을 통해서 바꿔주고, 그러니까 서비스에 만전을 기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겠죠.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나 봐요. 그런데 제가 아쉬운 거는 이게 사실은 이 노노티비가 작년부터 꽤 문제가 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음, 좀 빨리 좀 움직였으면 어떻겠느냐라는 생각도 들고, 저작권 범죄가 국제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이 저작권 범죄에 대한 과학적인 수사, 체계적인 수사가 필요하다. 다행히 문체부 특사경 저작권 범죄 과학수사대가 이 성과를 냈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이런 저작권 부분에 있어서 노노티비만이 아니라 이렇게 브이피엔을 우회해 갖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거기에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도박 사이트도 붙이고 막 그래갖고 신속하게, 그리고 문제는 반드시 범죄 수익을 환수하고 이런 놈들을 다시는 접근 못하게 사이버 차단 명령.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놈들은 다시 인터넷 접근하면 엄중히 다시 처벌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런 놈들은 실제로 형량이 적게 나오면 다시 나온 다음에 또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놈들의 사이버 접근을 막아야죠. 손모가지를 문지러 버리든가 해갖고. 그러니까 농담이고 실제로는 접근 못하게 해야죠. 자, 어, 어, 이 이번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경찰 지휘부에 대한 조직 개편 시급 뭐 이렇게 해갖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지금 어, 조지호의 명령을 받아서 중선관위에 경찰들이 배치됐고, 경기남부청의 지시를 받아서 과천경찰서 소속 경찰들이 과천선관위 청사에, 수원서부경찰서 소속 경찰들이 수원선관위청에 배치가 됐는데 얘네들이 칠탄을 가지고 들어갔다. 그런데 웃기는 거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그렇지만 실제로는 뭐 약간 그 사보타지 같은 걸 했지만 이런 얘기가 드는 거예요. 조지호 같은 애들은 경찰국 출신이고 그래서 갑자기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된다.
말하자면은 음, 경찰 조직이 권력으로부터 독립되고 중립돼 있고 또한 그러면서 전문성을 갖춘 어떤 조직으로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조직을 바꿀 것인가 심각히 고민해야 된다. 저는 이제 수사경찰과 행정경찰의 분리라고 하는 큰 어떤 화두는 던져놨는데 이건 큰 화두일 뿐이고 디테일한 건 또 달라져야 된다. 말하자면 경찰국 같은 경우는 차제 없애야 되는 거고, 다만 경찰위원회를 실제로 상당히 현실화하려고 하면 지금 일곱, 여덟 명, 열 명 안 되는 걸로 택도 없다. 많은, 적어도 백 명, 이백 명 넘는 경찰위원들이 참여해갖고 실질적인 심의교육이 돼야 된다. 대표성을 갖는. 그러니까 이런 형식으로, 그리고 그런 방식, 거기서 이제 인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격을 갖춘 공개적이고 객관적인 인사검증 시스템, 권력에 빌붙는 누군가 갑자기 조지호처럼 낙하산 이렇게 못하게 하는, 그리고 그러려고 하면 각각의 경찰의 행위를 공개되고 객관화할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인적이 아니라 시스템도 같이 갖춰야 되는 이런 것들이 얘기가 돼야 되는 부분인 거죠. 하나만 가지고는 어렵죠. 요번에 어, 현직 현장의 경찰들이 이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뭐 계속 뭐 물어본다, 뭐 명령을 잘 안 듣지 않는다. 음? 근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즉 말하자면 그러려고 하면 경찰 계급제를 없애야 되는 거다. 이웅혁이 같은 사람들은 무슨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뭐 이 경찰법 집행, 경찰권 뭐 이렇게 뭐 얘기하는데 그건 전혀 모르는 사람 얘기고 전문적이지 않은 얘기고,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경찰의 계급제를 없애고, 그리고 각각의 그 인사 과정에서의 수치를 공개를 하고 객관화시키고 사건 기록을 공개하면서 견제받을 수 있게 하고 전문가로서의 어떤 것을 발휘할 수 있게 하고, 이런 형태의 구체적이고 액션 플랜이 나와야 된다. 말, 말만 경찰의 독립성, 정치적 중립성이 말고 구체적인 상황에서의 이런 부분들, 이런 걸 얘기하지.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경, 소위 경찰 범죄 전문가라는 놈이 한 새끼도 없으니 참 꼴통 새끼들밖에 없고, 즉 전직 경찰 뭐 예? 이런 놈들은 뭔지 뭐가 뭔지도 모르고 진짜.
그냥 황당하죠. 경찰이 어디가 어디로 이 난, 난, 난리가 펴졌는데 서열 일 위, 이 위가 구속되는 이 난, 난장판이 벌어졌는데 정작 제대로 된 비판 하나 못, 못하는 이런 등신들의 집단이 경찰, 전직 경찰, 뭐 경찰, 경찰학과 교수, 뭐 범죄 전문가, 참 한심한 새끼들이다. 그러고도 그 본인들이 한심한지도 몰라요. 참 그러니 더 한심하죠.